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분의 A는 C분의 B예요? C분의 B, D분의 C, A분의 D일 때 뭘 구하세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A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D, 요 값을 구하세요가 지금 문제인 거죠. 자, 이렇게 우리는 항상 그러니까 요건 지금 뭘 생각하라는 얘기였어요. 예전에 우리가 했었는데 가비엘을 생각하세요가 이렇게 되는 거죠. 가비엘이. 가비엘이 혹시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면 자, 요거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B값이 같으면 가비엘이라는 거는 분자를 더하고 분모를 더한 A 더하기 B 더하기 C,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요 같아요. 이런 얘기였죠. 같으니까 얼마야? 얼마야? 1인 거죠. 근데 그때는 중요한 게 있죠. 가비를 써먹을 때 항상 우리 좀 주의했었는데 분모가 0일 수는 없다 이런 거였잖아. 지금 A, B, C, D는 각각 분모에 쓰이고 있으니까 0은 각각은 0이 아닐 텐데 합은 0이 될 수도 있잖아요. 합은. 각각은 0이 아니더라도 합은 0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얘 값은 1일 수도 있다고요. 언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0이 아닐 때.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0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건 잠깐 좀 잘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예요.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야. 합이 0이야. 근데 이건 지금 딱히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합이 0이 아니라면 1이라는 값을 갖고요. 얘가 0이라면 1이 아닌 어떤 값을 가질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어, 없겠어? 일단 여기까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요렇게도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여기다 써볼게. B분의 A가 C분의 B인데요. 그게 D분의 C고요. 그게 A분의 D래요. 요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주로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여기다가 는 K를 붙여요. 그게 하여튼 어떤 값, K라는 값으로서 항상 같구나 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K가 지금 뭔지는 모르는 상태가 되는 거고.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그러면 A는 뭐가 되는 거예요? BK가 되는 거지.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CK가 될 거고요. C는 뭐가 되는 거예요? DK가 되는 거고요. D는 뭐가 되는 거예요? AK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D가 AK라면서, D가 AK라면서, 그러니까 C는 뭐가 되는 거야? 집어넣었더니 AK의 제곱이 되겠지. C가 AK 제곱이라면서. 그럼 B는 뭐가 되겠어? AK 3승이 되겠죠. B가 A의 K 3승이야. 그럼 A는 뭐가 되는 거예요? A의 K의 4승이 되는 거죠. 아이고야, 4승. 되겠니, 안 되겠니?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그러니 A가 A 곱하기 K 4승이니까 K 4승 1일 거고요. K 4승 1이라는 거는 K의 제곱은 1일 수밖에 없겠죠. 마이너스 나올 수 없잖아. 제곱수니까. K제곱 1이라면은 K는 얼마가 될 수 있어? 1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1일 수 있는 거지. 되겠니, 안 되겠니? 자, 그러니 지금 이 문제가 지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K가 1이라면 A나 B나 C나 D가 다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할까요? 자, 그래서 K가 1이라면 그때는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다 같은 거라고. 그러니 다 같으면 그냥 그 약분되니까 1이겠지. 그 다음에 그 K가 마이너스 1이라면, 그 K가 마이너스 1이라면 A는 뭐가 되는 거야? D는 뭐가 되는 거야? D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K가 1이라면 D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C는 뭐가 되는 거예요? A가 되는 거예요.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 A는 뭐예요? 그냥 A는 A인 거예요. A는 그냥 A인 거야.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그래서 지금 찾기가 가베리보다는 요게 낫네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생각을 한 거야. 이해할 수 있겠니? 자, 저기서부터. 자, 그래서 구하라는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뭐로 나눈 거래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D로 나눈 거잖아. 되겠죠? 그러니까 그 K 값이 1로 일정하다라면 다 같은 거니까 4A가 되는 거고 2A가 돼서 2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되겠죠? 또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A 더하기 B 더하기 C 마이너스 D로 나누게 되면 이런 경우라면 A는 A고 B는 마이너스 A고 C는 A고 D는 마이너스 A였잖아. 되겠지? A는 A고 B는 마이너스 A고 C는 A고 D는 마이너스 A였는데 빼기니까 플러스 A가 되겠죠. 그러면 분자가 0인 거고 분모는 2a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2a분의 0은 얼마야? 0이죠, 0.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 값은 2가 나오든가 또는 0이 나오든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해할 수 있겠죠? 괜찮지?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요거 하나 생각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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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는 K를 붙여가지고 그 녀석의 값을 찾아낸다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어? 자, 가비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상태에서 합이 0일 때 값이 잘 안 보이잖아요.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 경우에는 는 K라고 붙여가지고 A, B, C, D에 대한 그런 조건들을 찾아내는 거라고. 이해할 수 있겠어? 이렇게 된 겁니다.